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, 그 다음 그 네 가지 의견을 가지고 오프라인, 온라인 투표가 하는 기간이 있어요. 우리가 그냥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막 하자 이게 아니라 이것을 우리 주민들에게 투표를 한번 붙여보자 해서 2024년 8월 12일부터 16일 지난주죠. 저희가 시청 춘천시 홈페이지가 있는데 거기에 소통 폼이 봄의 대화라고 있죠. 그 시스템을 통해서 온라인 투표가 진행이 됐고, 동시에 여기 오프라인 투표가 있는데 어디를 가면 좋을까 하다가 효자 이동 행정복지센터 로비에 고정식 큰 투표소를 마련을 했어요. 그리고 거기에 민원인들 오고 가시는 분들, 또 주민자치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는 분들 대상으로 많은 분들에게 이왕이면 더 투표를 좀 많이 해주셨으면 해서 부탁을 드렸고, 여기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더 사람들이 주민들이 그럼 어디를 더 많이 계시지 하고 고심고심하다가 아, 경로당을 찾아가자. 12곳이 있다는데, 그래서 경로당을 또 쫙 돌았습니다. 사진은 미처 다 못했지만 그래서 경로당도 다니고 또.